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세비캠입니다 자이 종목 같은 경우 최근에 주가 흐름 보시면 은 굉장히 잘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이 종목 같은 경우 이제 최근에는 이제 2차전지 시장에 좀훈풍이 불면서 같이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그 전에는 이제 리튬 관련된 모멘텀으로 해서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이 세비캠 같은 경우는 폐배터리 관련된 종목 중 하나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세 가지 딱 키워드를 말씀 드릴 건데 자 일단은 리튬의 리튬 자립화 그리고 또 폐배터리 관련된 모멘텀 그리고 이제 전구체 내재화라는 그 키워드 세 개를 가지고 보시면은 충분히 좋은 주가가 상승이 나올 만한 모멘텀을 갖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최근에 2차전지 시장 자체가 업황이 어느 정도 개선 기대감이 생기면서 이 폐배터리 관련된 종목들이 계속해서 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자 특히 이 캔, 세비 캔 같은 경우는요 아 죄송합니다 그 리튬 관련된 모멘텀과 그리고 폐배터리 관련된 모멘텀 이중 모멘텀으로 같이 섞여 있기 때문에 주가가 더 치고 올릴 만한 모멘텀이 생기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 52주 신고가를 다시 한번 더 갱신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 이 종목 보시면은 장중에 장 초반이죠. 장 초반에 16.4% 가량 상승이 나왔었는데 자, 현재는 지금 10% 가량 상승 추세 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 지금 외인들의 계속해서 이제 매도세로 인해서 좀늘리고 있는 부분들 좀잘 체크하실 수잘 체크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점미하고 블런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세비킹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세비킹 관련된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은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세비킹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자주 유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하시고 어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딱딱총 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 왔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세비킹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본 사람으로서 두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일단 첫 번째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세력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박이 힘든 정보들이 너무나도 많이 들어가 있었고요. 그리고 또두 번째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이 제대로 앞에서 큰 수익을 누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사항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58-1로 태비 이라고 딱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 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새빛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 2757에 고아나 파라나로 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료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